예, 반갑습니다. 비제이 가르마고요. 유튜브 여러분들 좋아요, 구독하기 들어와. 오늘 메뉴는요, 짜파게티 불닭볶음면 섞어서 불파게티. 예, 지금 코 빨간 거는 저 술 안 먹었는데 방금 국밥 먹어서 빨개진 것 같아요. 예. 춥진 않은데 왜, 왜 빨개졌지? 어, 또 코 알코올 중독 같네. 이게 짜파게티의 느끼함, 불, 불닭볶음면의 매콤함을 매운맛 잡아주는 환상의 조합. 짜파구리보다 저 개인적으로 이걸 좋아합니다. 두 개 끓인, 예, 한 개 한 개씩 끓였어요. 녹방 아닌데요? 이거지. 음. 이거지. 음. 진짜 환상의 조합. 진짜. 어우, 나 너무, 너무 맛있는데, 이거? 내가 코 심하다고? 아, 그러니까, 야, 오늘 코 왜 이렇게 빨개? 나 한, 지금, 나 지금 소주 한 두 병 마신 것 같은데? 실화야? 나 이거 처음인데, 이런 적? 아, 너 방귀진님 다섯 개 팽가, 팽가 고맙습니다. 이렇게 먹는 거 좋아하시는 분, 김치 딱 잡고, 이렇게 말아서. 이거 좋아하시는 분 있어요? 이렇게? 한 입만 하는 거, 한 입만? 이런 식으로. 한 입만 사이즈. 맛있겠죠? 음, 개꿀. 좀 많이 먹는 비주얼 아니지. 삐까치님 어서 오시고. 이렇게 먹는 분들이 계시는구나. 저만 이렇게 먹는 줄 알았네. 음. 도상우님 어서 오세요. 마간다님 반갑고요. 어우, 맛이 있어. 근데 내일 입맛 없으신 분들 이거 꼭, 꼭 먹어봐요. 이렇게. 진짜 맛있어. 오빠 피부 관리 안 하세요? 피부 많이 상해 보여요. 이게 안 합니다. 한 개 한 개요.
매콤해요. 그래도 나름. 음. 음? 스파게티에 불닭볶음면? 그 어울리나? 깍두기 놓고 또 면을 이렇게 한 입만 스타일로 한 다음에 깍두기를 콕 찍어. 이렇게 이렇게 맛있겠죠 이거. 이렇게 해서 아까 김치였잖아. 김치를 안에 넣었잖아요. 롤처럼. 이번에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. 대리님 어서 오시고. 그렇지, 깍두기 퐁듀. 어디 가서 코 빨린 건가요 하시는데 콩콩이한테. 예. 콩콩이가 계속 핥더라고 코를. 음. 콩콩이한테 빨리고 하십니다. 음. 근데 은근 좀 살짝 맵다. 배, 일부러 제가 오늘 검은색 입은 거예요. 배 안 나와 보이려고. 음. 삼 차 가자고요? 난 무슨 밥 먹는 기계입니까? 배불러요. 해먹었다. 어떡하냐.